저는 지난 시간에 세일즈맨은 세 가지의 욕망을 이루는 것이 궁극적인 목표가 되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행동의 자유에 대한 욕망, 경제력에 대한 욕망, 그 다음에 성취, 성취, 만족감에 대한 욕망. 동현 씨는 이런 욕망을 얼마만큼 이루고 있나요?
어, 제가 계약한 거에 아직 이루지 못했지만 목표치 달성을 못했지만 어느 정도는 성공적으로 가고 있지 않나 라고 생각합니다.
음, 좀 너무 단기적인가요? 그럼 좀 장기적으로 십 년 후에 본인의 모습은 어떻게 되어 있을까요? 생활 수준은 어떻게 되어 있을까요? 어떤 차를 타고 어떤 집에 살고 여가 활동은 어떻게 하고 남을 위해서 베푸는 그런 삶은 어느 정도 할 수가 있을까요? 또 십 년 후에 본인 수입은 어떨까요? 내가 받는 급여, 또 뭐 투자 수익, 임대 수익. 궁극적으로 우리는 시스템형 부자가 되어야 돼요. 내가 일을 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시스템에 의해서 경제적인, 어, 성취를 할 수 있는 뭐 그런 부분들은 이루었을까요? 노후에 대한 대책은 다 수립이 되어 있을까요? 경제적으로 보자면 돈이 얼마 정도 있으면은 노후 대책이 완료됐다라고 생각할 것 같아요.
어, 지금 수준 본다면 한 이십억 정도 <laughs> 있어야 되지 않을까요?
어, 많으면 많을수록 좋을 거예요.
좋겠죠. 네.
중요한 것은 내가 나이가 들수록 경제적인 부분들은 대단히 중요하다는 거예요. 비중이 훨씬 더 커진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사람은 기본적인 욕구가 세 가지 욕구를 가지고 있습니다. 식욕, 성욕, 하나는 물욕이에요. 명예욕을 포함한. 우리가 젊었을 때는 식욕도 있고 성욕도 있고 그렇지만 나이가 들면은 식욕, 성욕이 없어지고 세 가지 욕구로 분산되던 게 물욕만 남는다라는 거예요. 만일 이것마저도 내가 성취하지 못한다라면은 마지막 생이 굉장히 무기력해질 수가 있다. 그래서 경제력을 갖춰야 돼요. 그래야 내가 노후에 당당한 삶을 살 수 있다라는 거예요. 대단히 중요한 의미예요. 회피하지 말아야 돼요. 고객 수는 얼마나 될까요? 지금 열심히 영업활동 하잖아요?
네.
내가 필드에서 만나는 한 분 한 분의 고객들과 평생의 좋은 인연을 만들어 간다라고 생각을 해야 돼요. 그런 마음으로 일을 해야 돼요. 뭐 좋은 분들이잖아요. 경제력도 있고 또 건강도 있고 아주 의식적인 부분들도 어, 그런 좋은 분들과 그런 인연을 만들어가는, 아, 십 년 후에 그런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는 지금 내가 어떻게 살고 있느냐가 대단히 중요해요.
네. 음,
그것을 위해서 어떤 계획을 세웠고 또 하루하루 어떻게 실천하고 있는가를, 어, 체크를 하고 그리고 또 삶을 살아야 돼요.
인생은요, 점이 아니고 선이에요. 내가 지금 있는 나 자신의 모습이 점, 십 년 후에 내 모습이 완전히 이런 모든 것을 다 이루어서 아주 행복한 상태에 있는 내 모습이라면은 이 점에서 이 점으로 공간 이동을 해서 이동을 했다라면은 정말 정말 행복할 거예요. 근데 그런 경우는 없다라는 거예요.
네.
끝없이 점을 찍어서 굵은 선으로 만들어야만이 십 년 후에 내 모습을 그렇게 만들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음, 네.
내 행동에 대한 자유로운 삶, 또 경제적인 성취, 일에 대한 성취감, 만족감에 대한 욕망은 세일즈맨이 이루어야 되는 궁극적인 목표예요. 그 목표를 현실로 만들기 위해서 끝없이 점을 찍어서 굵은 선이 될 수 있도록 하루하루 최선의 노력을 다하는 영업사원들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